52장 1절서부터 11절까지 자, 교독합니다. 시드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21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라. 립나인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에게 진노하심이 그들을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기까지 이르렀더라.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니라. 그 성이 시드기야 왕 제11년까지 포위되었더라. 그 성벽이 파괴되매 모든 군사가 밤중에 그 성에서 나가 두 성벽 사이 왕의 동산 견문길로 도망하여 갈대아인들이 그 성읍을 에워쌌으므로 그들이 아라바 길로 가더니 그들이 왕을 사로잡아 그를 하맛 땅 리블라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로 끌고 가매 그가 시드기야를 신문하니라. 같이 봉독합니다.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 왕이 그를 바벨론으로 끌고 가서 그가 죽는 날까지 옥에 가두었더라. 아멘. 그 51장까지 유다와 더불어서 애굽과 함께 주변에 있는 모든 이방 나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예언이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을 심판하기 위하여 사용하셨던 그 바벨론까지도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까지가 이제 51절까지의 내용이에요. 그 주변 나라들의 심판에 대한 메시지가 있기 전에 사실 이미 예루살렘은 함락되어졌고, 그리고 뭐 새로운 총독이 세워졌다가 살해를 당하고 그 남아있던 사람들이 뭐 여러 가지 스토리 안에서 애굽 땅으로 내려가는 이야기까지 이미 유다의 멸망에 대한 스토리는 이미 앞장에서 다 끝났어요. 근데 52장에 이 이제 예레미야서를 마무리를 하면서 유다의 멸망, 이제 예루살렘의 함락 때의 상황을 다시 한번 이제 자세하게 좀 기록하는 그런 내용이 이제 다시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52장을 보니까 이제 시드기야 왕이 이제 세워졌을 때의 내용서부터 간략하게 요약하는 내용이 나와요. 자, 이제 그래서 이제 예레미야서가 이렇게 혼자 읽다 보면 이제 시대적으로 왔다 갔다를 하다 보니까 이게 좀 혼란스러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이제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짜집기 되어져 있는, 그러니까 한 번에 처음부터 앉은 자리에서 쭉 써서 끝까지 간 이제 그런 책이 아니라 여러 내용들을, 예언의 내용들, 또 역사적인 내용들이 이제 함께 묶여진 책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1절을 보니까 자, 시드기야, 이제 유다의 마지막 왕이에요. 자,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몇 살이었냐면 21세였습니다. 이제 어떻게 보면 비교적 젊은 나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떤 왕은 10살도 안 될 때 세워지기도 하고 이제 그런 상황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젊은 나이에 왕이 되어졌어요. 자, 예루살렘에서 11년을 다스립니다. 자, 그의 어머니의 이름도 이제 쭉 나오고요. 자, 근데 2절을 보니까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본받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본받을 게 있고요, 본받지 말아야 할 게 있는데, 자, 이 시드기야는 여호야김 선대 왕의 악행을 본받았어요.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 어떻게 보면 악한 왕들 중에 하나였고 또 마지막 왕이 되어집니다. 자, 그런 가운데 3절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에게 진노하심이 그들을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기까지 이르렀더라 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참고 참으셨지만 어떻게 보면 야, 도저히 못 보겠다라고 쫓아내시기까지 할 정도로 하나님이 진노하셨다라고 한다면 시드기야가 얼마나 하나님의 속을 썩여드렸을까. 이제 우리가 엿볼 수 있는 대목이에요. 자, 뭘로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는지에 대하여 좀 이제 정리를 해보면 이제 크게 이제 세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항상 등장하는 우상 숭배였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일들을 많이 했죠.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제 이야기는 사실 그 뒤에 나오는 내용이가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니라 라고 나와 있어요. 자, 이게 왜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한 것이 됐느냐? 사실 시드기야는 자기가 자기 힘으로 왕이 된 자가 아니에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워줬어요. 왕으로 세워줬어요. 그러니까 바벨론이 세워준 왕이에요. 근데 바벨론을 버리고 그 이제 고관들 있잖아요. 신하들의 말을 듣고 애굽을 선택을 했습니다. 애굽을 의지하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바벨론 왕을 배반한 게 맞는 거죠. 근데 이게 뭐 죄냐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사실 하나님께서는 이 유다 땅을, 이스라엘을 바벨론 손에 붙이셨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미 하나님이 결정하신 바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레미야를 통해서 바벨론에게 항복하고 바벨론 쪽으로 가라고, 뭐 포로로 끌려가더라도 끌려가라, 돌아오게끔 내가 해주겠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계속 권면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또 경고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고집을 부렸던 것이 두 번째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우상숭배, 두 번째는 하나님 말씀 안 듣고 끝까지 고집을 부렸습니다. 끝까지. 그리고 세 번째가 좀 특이한 상황이 있어요. 자, 하나님 이제 바벨론이 쳐들어왔었을 때, 전에 이야기면 쳐들어왔었을 때 하나님과 예루살렘 사람들이 함께 약속을 한 게 있었어요. 이제 바벨론 군대를 떠나가게 해주시면 자, 노비들을 다 풀어주겠다고. 그러니까 사실은 형제들끼리는 노비 삼는 게 아니에요. 원래는 그렇게 안 되게끔 돼 있었거든요. 근데 어찌 되었던 사람 욕심 때문에 형제들까지도 노비로 삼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근데 노비가 되었더라도 6년이 지나고 나서 7년째는 풀어주기로 돼 있는데 그것마저도 순종하지 않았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유다 이제 민족하고 약속을 맺었어요. 이제 바벨론 군대를 이제 돌아가게 하면 데리고 있던 노비들을 다 풀어주겠다라고 이제 약속을 했는데, 자, 하나님이 그 약속대로 바벨론 군대를 바벨론으로 돌아가게 해주십니다. 갑자기 애굽에서 군대가 위로 올라오는 것으로 인해서 풀어지게 돼요. 그러니까 이제 벗어나게 돼요. 근데 바벨론 군대가 돌아갔다라고 하는 소식을 딱 듣자마자 어떻게 해요?
풀어줬던 노비를 다시 끌어다가 또 이제 노비를 삼는 일이 벌어집니다. 이거는 이제 둘 중에 하나예요. 둘 중에 하나예요. 정말로 하나님을 업신여겼든지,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분명히 약속을 해놓고선 그렇게까지 하는 것은 하나님을 정말로 업신여긴 거예요. 하나님을 진짜로 무시한 거예요. 자, 그랬던지 아니면 오늘날로 생각을 할 때 이런 경우가 우리 안에 있어요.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그러면 내가 이런 약속을 할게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문제를 두고 약속하면서 하나님 앞에 서원 기도를 할 때가 있어요. 자, 근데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들어주시거든요. 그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분명히 약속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 약속을 지키지 않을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지요. 근데 그럴 때 우리가 종종 하나님을 업신여겼던지 하나님을 무시했던지 그런 의도로 약속을 지키지 않는 성도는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하나님 무시했다? 그런 경우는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어떤 경우들이 많이 있냐면 내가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경우는 이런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오용하는 거죠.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니까 이해해 주시겠지. 하나님은 은혜가 풍성하신 분이니까 다 이해해 주실 거야 라고 하는 변명과 핑계거리로 그렇게 내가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이건 또 이제 믿음하고는 좀 거리가 좀 멀어요. 어떻게 문제가 해결이 됐는데 분명히 문제를 앞에 두고 있었을 때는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무엇인가를 걸어놓고라도 기도를 한 거거든요. 근데 이게 문제가 해결이 되고 난 뒤에는 마음이 그 마음이 아닌 거예요. 우연히 그렇게 될 수도 있었지라고 하나님의 응답을 우연히 일어난 어떤 뭐라 그럴까요? 일어난 일들로 생각해 버릴 수도 있다는 거죠. 이거는 좀 어떻게 보면 믿음과 좀 거리가 좀 먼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경우가 이렇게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 당시 이 유다 백성들은 첫 번째에 해당돼요. 딱 떠나가자마자 그냥 바로 데려다가 다시 노비를 삼습니다. 이것은 뭐 하나님의 은혜고 사랑이고 그런 얘기가 아니라 그냥 하나님을 무시했어요.
이게 이제 하나님의 진노가 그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시기까지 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세 가지 큰 이유가 돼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바벨론 왕까지를 배반하는 그런 이유가 이제 나온 거예요. 그런 가운데 자, 이제 4절을 보니까 시드기야가 제9년, 자, 열째 달입니다. 자, 열째 날에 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돌아갔다가 다시 와요. 본인이 직접 군대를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나서 유다를 치기 위해서, 그리고 심지어 유다 성 주변을 다 에워싼 상황 가운데 진을 쳤는데 토성까지를 쌓았대요. 토성은 성벽을 성 안을 공격하기 위해서 성벽보다 더 높은 산을 그냥 흙을 갖다가 이제 집어다 뭐라 그래요? 끌어다 와서 산을 그냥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그냥 장기전으로 가는 거죠. 오랫동안의 시간이 들이더라도 내가 이 성은 그냥 함락을 시키겠다라고 그냥 작정을 하고 토성까지를 쌓은 겁니다. 자, 그런 가운데 5절을 보니까 이 성이 시드기야 왕 제11년까지 포위되었는데, 자, 거의 한 1년 반 정도가 돼요. 한 1년 6개월에서 8개월 그 정도 됩니다. 1년 반 정도를 에워싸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 안에, 자, 그해 넷째 달 9일에 성중에 기근이 심하였다. 그래서 그 땅에 백성이 양식이 아예 떨어져 버렸어요. 그냥 먹을 것이 없는 상태가 됩니다. 이제는 거의 끝난 거예요. 굶어 죽는 상황까지 벌어지는 거죠. 이제 곧. 자, 7절을 보니까 심지어 그 성벽이 파괴되어집니다. 성벽이 무너지니까 이제 곧 이제 바벨론 군대가 들이닥치겠죠. 자, 그 상황이 벌어지니까 모든 군대가 밤중에 성에서 도망하기 시작합니다. 자, 근데 에워싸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그냥 길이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성 바깥으로는 이제 바로 나갈 수가 없죠. 이제 군대들이 에워싸고 있으니까 도망갈 수밖에 없는 한 길이 있는데 그게 이제 요단강 쪽 북쪽으로 쭉 달려가면 이제 어디가 나오냐면 여리고성 쪽으로 이제 향하게 됩니다. 이제 그 길밖에 없는 거예요. 그냥 그 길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바벨론 군대가 왜 모르겠습니까? 그냥 이제 도망하는 이제 그 통로 하나 열어놓고 도망하게끔 내버려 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왕이 군대와 더불어 도망하는 상황 가운데서 그 길을 추적하여 쫓아갑니다. 그래서 여리고 평지까지 쭉 쫓아가가지고 거기서 시드기야 왕을 사로잡아요. 그리고 나서 보니까 왕의 모든 군대가 그를 떠나 흩어졌대요. 더 이상 왕을 지켜주지 않고 군대가 흩어져 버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9절을 보니까 그들의 왕을 사로잡아, 자, 그 이제 시드기야를 바벨론 왕에게로 끌고 갑니다. 사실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이 함락되기 전에 시드기야가 되게 고민했잖아요. 어떻게 보면 정말로 바벨론 왕에게 항복을 해야 하느냐 말아야 하느냐 라고 하는 것으로 굉장히 고민하고 있었을 때 예레미야가 바벨론 이제 시드기야에게 설득하면서 얘기했어요. 절대 이 전쟁에서 당신은 칼에 죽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당신은 바벨론 왕을 대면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칼에 죽지 않는 가운데 어떻게 보면 늙어서 죽게 될 겁니다. 라고까지 시드기야를 설득했어요. 항복하라고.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을 하셨다라고 설득을 했는데 결국은 하나님의 약속은 시드기야는 불순종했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그냥 그대로 이루어져요. 그래서 자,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대로 바벨론 왕 앞에서 신문을 당하게 되죠. 근데 10절을 보면 10절 11절에 보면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지지만 시드기야는 그 약속을 저주로 경험하게 돼요. 그러니까 살려둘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은 처음 의도는 어떻게 보면 은혜예요. 너를 살려둘 거야. 너가 칼에 죽지 않을 거야. 이 약속은 사실 하나님의 배려이며 하나님의 은혜였거든요. 근데 그 하나님의 약속이 더 이상 배려나 은혜로 경험되지 않고 어떻게 되느냐. 자, 바벨론 왕이 <clears throat> 시드기야 왕의 아들들을 다 데려다 놓고 시드기야가 보는 앞에서 다 죽여요. 뭐 고관들도 다 죽죠. 그리고 나서 시드기야는 두 눈이 뽑힙니다. 그리고 사슬에 매어 가지고 바벨론 왕이 바벨론으로 끌고 가요. 결국 칼에 죽지는 않지요. 근데 어떻게 돼요? 그가 죽는 날까지 옥에 가두었대요. 평생 살아있으면 뭐예요? 어떻게 보면 마지막 본 장면이 아들들이 죽는 장면을 두 눈 뜨고 보고, 그러고 나서 두 눈이 뽑혔으니까 평생 눈 감고 사는데 계속 머릿속에는 뭐만 보여요? 자기 아들 죽는 그 모습만 보이죠. 그리고 육체적으로는 바벨론 감옥에 갇혀서 평생 고생하며 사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배려하셨지만, 하나님이 은혜를 허락하시기로 약속하셨지만 끝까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으로 말미암아 결국은 그 하나님의 배려와 그 하나님의 은혜가 더 이상 배려와 은혜가 아니라 약속은 이루어졌지만 저주로 경험하는 상황들이 벌어졌다라는 거죠. 자, 그게 불순종의 결과예요. 불순종의 결과예요.
자, 사실 시드기야의 말로 이렇게 인생을 마무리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 한 번의 실수로 말미암아 이렇게 되어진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얼마나 오랫동안, 심지어 바벨론이 그 주변에서 포위하고 있는 상황이 1년 반이 넘게 지나갔잖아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이 경고도 하셨고요, 권면도 하셨고요, 심지어 설득도 하셨어요. 그러면 안 된다고. 그리고 심지어 배려도 하셨어요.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그 순종할 수 있는 기회를 놓쳐버린 시드기야의 말로는 이렇게 처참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의 내용이 이렇게 되어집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할 내용들 중에 첫 번째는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이 진노하시기까지 했던 시드기야의 범죄, 유다의 범죄. 첫 번째는 우상숭배였어요. 이런 일은 우리가 하면 안 되겠죠. 하나님만 섬기고 예배하고 의지하고 사랑하고, 이런 우상숭배 우리가 하지 않도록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 말씀하실 때 하나님 들을 수 있는 자들 되길 원합니다. 어떻게 보면 한 번 실수했다고 하나님이 이렇게 때리시지는 않거든요. 오랫동안 경고하시고 설득하시고, 하나님 그 음성들을 우리가 듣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순종할 수 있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 약속을 지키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과의 약속, 하나님은 계속 우리를 향하여 약속을 지켜오고 계시는데 우리가 하나님과 약속했던 걸 지키지 않는 여러 가지 이유들을 말씀드렸어요. 이런 경우는 없겠죠. 하나님을 무시하거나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면 약속을 안 지켜요. 그런 일은 우리 안에 있으면 안 되겠죠. 근데 우리 안에 대부분 약속을 지키지 않는 이유들 중에 하나는 뭐냐면 그거예요. 하나님은 다 이해해 주시겠지. 다 알고 계시겠지 라고 하는 그런 이유와 핑계로 약속을 우리는 안 지킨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그것마저도 우리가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약속을 지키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믿음이 없는 경우에, 제대로 된 믿음이 없는 경우에는 분명히 하나님이 응답하신 것인데 나중에 그 일이 해결이 되면 에이, 우연히 어쩌다가 또 해결이 된 것이겠거니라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부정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런 경우는 믿음이 없는 경우에 그렇게 또 해석을 해버리는 경우들이 있죠. 여러분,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킬 줄 아는 신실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이 세 가지 기도의 제목 놓고 기도하며 오늘 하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